제가 한번 소개를 다 해드릴게요. 여러분 다 못 본 것 같아. 자, 여기는 일단 핑크 나라에서 온 일 번 왕자고요. 일 번 왕자 성이 프란시스, 프란시스. 이름부터 좀 princess. 이 번 이제 아무도 <laughs> 응원을 하지 않는 빨간 내복 왕국에서 온 이 번 존슨 왕자입니다. 얘네 나라의 전통 의상이고요. 체육복 나라에서 온 삼 번, 삼 번 왕자 설리번이고요. 자, 옷이 멋있어요. 얘는 해적 출신이에요. 해적 출신의 헤스 사 번 왕자. 자, 그래서 일, 이, 삼, 사 번 왕자가 지금 우리 공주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왔고요. 우리 공주는 여기서 요 네 칸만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이제 그 왕자들이 이 문을 딱 열고 들어왔을 때 공주가 그 방에 있으면은 둘이 이어지는 거고, 아니면은 이제 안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일 등으로 들어오는 그거에 조금 소용이 없을 수도 있어. 공주가 그 안에 있어야 돼. 아니 뭐야, 옷을 갈아입었네. 그 사이에 수영복으로 갈아입었어요. 지금 마음의 준비가 끝났나봐. 여러분, 수영복으로 갈아입었어. 자, 그러면은 일단은 수영을 해가지고 요 밑에 와서 운동하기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오! 누가 빠른지 봤어요, 여러분? 누가 빠른 것 같아요? 다 똑같은 것 같은데? 자, 지금 한 바퀴 돌고 있고요. 다들 근데 수영을 뭐 그렇게 잘하시진 않는다. <laughs> 개구리 수영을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는 뭐 그렇게 차이가 나는 것 같지는 않은데요. 아직 뭐 힘이 빠지거나 그런 왕자는 안 보이고요. 이 왕자가 손이 제일 많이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아니네, 똑같네? 다 똑같은 것 같은데요? 자, 이제 운동하기, 이 단계 운동하기. 또 옷을 싹 갈아입었어요. 다들 이제 컨셉이 명확하다. 어, 끝났나요? 끝났나? 아닌데 멍 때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얘 멍 때리고 있고요. 와, 열심히 하고 있어. 얘는 열심히 하고 있고요. 오, 핑크. 어, 여러분 얘 코 뚫었다. 코를 뚫었습니다. 숨겨져 있던 콧뚜레를 보여줬고요. 배용준 씨 굉장히 힘이 약한 것 같아 좀. 근데 여러분 얘가 왜 이렇게 멍을 때리고 있지? 방금 농땡이 피우는 거 봤어? 그래서 운동을 좋아! 먼저 끝난 애들 있다. 어, 사 번이 농땡이 피우더니 제일 꼴찌고, 그럼 핑크색 머리가 제일 빠른데? 여러분 핑크색 머리가 제일 빠르고, 그 다음에 이 등이 얘야 헤스, 그리고 삼 등이 배용준이고요. 사 등이 아까 그 농땡이 피우네. 자, 제일 먼저 쉬를 하러 갑니다. 어! 얘 놀래버렸어. 이걸 본 거야? <laughs> 여기서 이렇게 뚫어봤나봐. 그 핑크가 이제 커피 내려 마시고 있고, 그리고 어, 얘도 커피 내리는 중, 얘도 내리는 중. 어, 커피 나왔어. 커피 쪼르륵 마셔야. 가고 있어. 뭐 어디 가지? 어디론가 가고 있는데, 어, 다시 내려가는데? 핑크 왜 다시 내려가? 얘 왜 다시 <laughs> 내려가요? 자, 잠깐 일 등에서 지금 이탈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잠깐만, 왜 다 수영장으로 내려가지? 우리 이 등이었던 헤스도 내려가고 있고, 어, 얘도 내려왔어.
여기 앉아서 마시려고 그런 건가 봐. 여기 앉아서 마시려고. 아닌데 또 들고 가는데요. 잠깐 수영복을 갈아입고 싶었나? 아, 얘 이제 미로 찾아서 위로 올라가고 있고요. 근데 배용준은 뛰지도 않는다, 여러분. 용준이는 뛰지도 않고 지금 굉장히 차분하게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심들이 좀 정신 차리고 다 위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지금 뛰는 심도 보이고 걷는 심도 보이거든요. 근데 지금 확실한 거는 용준이가 지금 일 등이고 이 등은 저 핑크머리인 것 같아요. 사 등이 헤스인 것 같은데 헤스가 갑자기 사 등이 됐어요, 여러분. 아, 우리 용준이 다 올라와가지고 아, 여기, 여기 앉으려고? 어디 가는 거지 도대체? 왜 서서 마시면 안 되는 거야? 도대체 어딜 가는 거야? 이따가 다시 다 돌아와야 될 것 같은데 뭐 어디 가는 거야? <laughs> 아, 용준이는 지나쳐갖고 얘네는 불 피우기 시작했어요. 어? 불 나버렸다. 근데 불이 났다는데요! 아니, 얘한테 났습니다. 몸에 났네요, 몸에. 얘 불이 나가지고 다른 애들도 다 지금 좀 멈춰버렸는데 불 끄러 가고 싶어가지고 얘 지금 불 끄러 가고 있고요. <laughs> 어! 아, 죽었네요. <laughs> 아, 뭐야. 아니, 되게, 되게 우승 후보였는데 죽었네요. 어, 어, 사신 나타났어요. 어, 이렇게 되면 사신도 참가해야지 뭐. <laughs> 자, 벽난로 패스하고 그러면 그 다음부터 할게요. 그리고 이 유골은 사신이 소중하게 품도록 하자. 아니 뭐 영혼 결혼식 같은 거 올려도 되고 나중에. 야채 만두로 우리 통일해보자. 원래 갇혀있을 때는 만두를 좀 먹어야 돼. 사신이 조금 치트키인 게 사신이 너무 빠른데요. 사신이 다른 애들에 비해서 월등하게 빨라요. 용준이가 이번에 삼 등이네요. 어, 근데 사신이 빠르긴 빨랐는데 카운터가 바로 옆에 있는데 딴 데로 가고 있어 지금. 이상한 데로 가고 있고요. 지금 얘는 요리를 시작했어. 그리고 어? 뭐야, 얘는 또 어디 갔니? 얘도 이상한 데로 가고 있어요. 또 수영하러 가는 거 아니야? 자, 아무튼 지금 요리하는 심이 두 명밖에 없어. 여기 사 번이랑 이 번 둘이서만 요리를 하고요. 사신은 어디 가는 거지? 아, 사신 어디까지 가 도대체? 용준아! <laughs> 용준이 어디 가니? 자, 우리 여기 사 번이는 헤스는 지금 벌써 삼 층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고요. 어, 벌써 올라왔네요? 가 아니라 어디 가는 거야 도대체? 지금 이상한 데로 가고 있고요. 지금은 얘랑 존슨의 <laughs> 거의 일 대일 대결이네요. 자, 이제 깎습니다. 그리고 존슨이는 아직 올라가는 중. 이제 올라가겠다. 자, 이제 올라왔어. 사신은 아직도 이거 들고 가고 있고 용준이는 이러고 있어요. 아, 얘 내려오고 있다, 여러분. 정신 차렸나봐. 용준이가 드디어 정신을 차렸어요. 우리 용준이가 드디어 정신을 차리고 다시 여기를 뺑뺑뺑뺑 돌아가지고 카운터로 갈 건가 봐. 진짜 현명하죠. 뭐야, 이거 들어와 버리면 어떡해. 뭐야, 거기 왜 들어가, 니가. 뭐예요, 얘? 아, 얘는 <laughs> 이거는 좀 다른 사람, 다른 사람 레인에 들어가 버리는데? 어, 용준이 식물 하고 있나 보네? 뭐 용준이 요리했어? 얘 요리 안 한 것 같은데 뭔가? 요리 어딨니 너? 얘 어디다 놨을까? 아, 여기다 버렸네! 여기다 버렸네. 여기다 버리고서는 진짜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요거를 깎고 있습니다. <laughs> 이 번, 사 번 진짜 막상막한데? 엄청 비슷한데? 어, 근데 헬스가 조금 더 빠르다. 어, 다 했다. 자, 이제 케이크를 먹습니다. 너무 배가 고팠기 때문에 한 입 먹을 거야. 으악! 그러다 이제 먹히는 거죠. 자, 이제 냄새가 나기 시작하고요. 자, 샤워하고 그래 들어와. 지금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자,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자, <laughs> 이렇게 공주를 위해서 당신을 구하러 왔어 이러면서 멋있게 들어왔는데 어, 다시 나갑니다. <laughs> 왜 나가? 왜 나가요? 커피 마시러! 여러분, 커피 마시러! 꿀꺽꿀꺽 마시러 가고 있어요. 그러면 너가 이길 수 있어. 어? <laughs> 아니, 문을 코앞에 두고 그냥 쓰러져 버렸네? 이게 뭐람. 어? 어? 얘 이때 여기 들어와 있는데. 지금 일 번에 들어와 있는데. 헬스 지금 여기 들어왔으면 네가 일 등인데. 어, 들어왔다. 얘 들어왔다. 얘 들어왔어요. 얘 들어왔어요, 지금. 헬스 들어올 것 같은데? 어? 뭐야? <laughs> 아, 아, 웃겨. 아니, 야, 그럼 이제 네 기회야. <laughs> 빨리 들어와봐. <laughs> 어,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자, 이제 말만 걸면 되거든? 사랑이 깨졌대, 보자마자. <laughs> 아, 왜 또 나가! 오늘 이제 끝나긴 할 거예요. <laughs> 자, 이제 우리, 어, 공주님이 깨어나시기만 하면 돼요. 우리 공주님은 아무래도 너무 공주님이라서 이제 잠에서, 어, 깼다, 깼다, 깼다! 아, 아, 어, 어! 내쫓았어, 여러분! 여러분, 헬스가 내쫓았어. 자기 목욕하겠다고 내쫓았어요. 그래서 공주가 쫓겨났어, 지금. 옆방으로 갔어, 옆방으로 갔어. 잠깐 빨리 감기 좀 해보자. 좀 누군가 깨어나야지 말이 걸어질 것 같은데? 네, 어, 이쪽으로 간다, 이쪽으로 간다. 어, 근데 또 하필 얘가 자고 있네. 우리 헬스가 목욕하면서 흘렸던 그 물을 닦아주고 있는데요? 왜 말을 안 걸지? 이제 말 한마디만 걸면 되는데. 어, 얘 목욕 끝났다, 존슨. 어, 이쪽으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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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이쪽에 말 걸 건가? 이쪽에 들어왔어요. 헉! <laughs> 여러분! 말을 걸었습니다. 헬스가 먼저 들어왔는데 목욕하느라고 내쫓겨가지고 결국에는 된 게 이렇게 두 명이야. 자, 여기 들어온 죄로, 우리 공주가 말을 건 죄로 공주와 결혼해야 합니다. 어, 되게 싫어해요. 방금 여자친구가 되었는데. 자, 첫 키스도 한번 해보고요. 아! 아, 근데 그거 임신하는 거 성별 안 바꿔가지고 왕자가 임신하겠는데? 아, 우리가 공주가, 공주가 임신했어야 되는데. 이 세계에서는 왕자, 어, 아이고, 임신했어요. 와!
어, 남자 아기네? 의성 마늘햄 황태자가 태어났어요, 여러분. 비범해요, 아기가 비범해. 자, 우리 아기 청소년으로 한번 쑥 성장을 시켜봅시다. 이제 황태자를 꾸며볼 건데요. 이제 제가 존슨을 우승자 특전으로 꾸며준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후딱 한번 이쁘게 만들어보고, 짠! 오, 예쁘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아들 한번 랜덤으로 꾸며볼까요? 공주 닮았는데, 여러분? 공주 닮았죠, 공주? 얼굴은 이제 아빠 얼굴 그대로 하고 화장이랑 머리만 바꿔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단 머리는 굉장히 멋있는 머리를 하고 태어났고, 자, 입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각질 일어나가지고 하얗게 질린 그 입술, 그 각질을 닮아버렸어, 아빠의. 아, 아빠를 자꾸 공주의. 그치만 이런 건 이제 아이라이너를 진하게 하면은 예뻐질 수 있어. 약간 베이스를 좀 이쁘게 깐 것처럼 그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 오 번, 어, 잠깐 안경을 한번 벗어볼까요? 아, 이게 우리 공주가요, 삼천 년대생이잖아요. 얘는 한 사천 년대생 정도 되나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오, 여러분, 소름! 아빠랑 비슷한 거. 아빠는 바로 옆에 요거였던 것 같거든? 아닌가? 아빠도 이건가? 아무튼 아, 아, 자꾸 아빠래. 미안합니다, 공주님. <laughs> 죄송합니다, 공주님. 자, 공주님이랑 굉장히 비슷한 이 흉터를 가지고 태어났네요. 삼, 사, 오. 어, 청소년이라서 수염이 아주 조금 났는데 그 수염을 블루블랙으로 염색을 했어요. 그래서 밖에서 보면은 파란색이고 안에서 보면, 실내에서 보면 까만색의 그런 신비로운 색깔로 한번 그걸 염색을 해봤고요. 아시죠, 여러분? 파리바게트 이천 년 된 유물인 거야. 그때쯤에 이제 파리바게트에서 겨울 시즌으로 케이크를 사 먹으면은 곰돌이 목도리랑 뭐 그런 걸 줬었거든요. 그때 그 받은 목도리를 리폼을 한 거예요. 이렇게 모자로. 그래가지고 이제 청소년다운 그런 모습을 조금 강조를 하신 거예요. 자, 어! 아빠랑 똑, 아, 아빠를 자꾸, 아, 나 미안합니다. 공주님에게 오늘 너무 <laughs> 많은 신뢰를 하는데, 우리 공주님과 똑같이 교정장치를 하고 계시고요. 자, 그래서 유당불내증과 지저분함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laughs> 자, 왠지 스타워즈 뭐 이런 거 좋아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은하계 해적 뭐 이런 약간 좀 중이병을 앓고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은하계 해적이 되고 싶어하는 의성 마늘햄 황태자! 자, 의상을 한번 이렇게 완성을 해봤습니다.